안녕하세요. 하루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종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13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바울과 그 일행은 바보에서 배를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로 건너갔다. 그런데 요한은 그들과 헤어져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의 안디옥에 이르러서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았다. 율법서와 예언자의 글을 낭독한 뒤에 회당장들이 바울과 바나바에게 사람을 보내어 형제들이여 이 사람들에게 권면할 말씀이 있으면 해주시오 하고 청하였다. 바울과 일행은 바보에서 밤빌리아의 버가로 건너가게 됩니다. 이 시점에서 요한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이유는 분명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 바울이 마가의 오늘의 이 선택 때문에 옳지 않게 여겨서 바나바와 갈등을 겪는 것으로 우리가 보아서 마가의 이 선택을 옳지 않게 생각했다는 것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마가의 이 선택에 대한 몇 가지 추측이 가능한데요. 마가가 바울이 점점 이 선교의 주도권을 잡아간다는 사실에 대해서 받아들이지 못했다라고 이해할 수도 있고, 또 바울이 이제 몇 번의 파선에 대해서 설명한 적이 있는데 바보에서 버가로 넘어가던 그 사이에 파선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완전히 탈진한 상태로 선교 여행을 할 수 없어서 집으로 육지로 돌아갔다라고 하는 설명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제 어떤 것인지 모르고 또 각각의 설명에서 이점과 단점들이 너무 명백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유는 정확하게 특정하기 어렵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어쨌든 이 여행의 주도적인 역할은 분명히 바울이 감당하게 될 거고, 굉장히 어려운 환경에서 이 사역을 진행하고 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이방인들을 향한 사역이 점점 더 이제 선명해지게 되면서 이들은 버가에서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안식일에 이제 회당으로 들어가는데 회당장들은 바울과 바나바에게 권면의 말을 전해달라고 청합니다. 사실 이건 매우 일반적으로 이 같은 동족이 먼 여행길을 가다가 회당에 들어왔을 때 청했던 전통적인 반응이었습니다. 따라서 일반적인 유대교적 설명을 기대했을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이 기본적인 유대인들의 지식에 붙여서 아주 담대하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일어나서 손을 흔들고 말하였다. 이스라엘 동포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여, 내 말을 들으십시오. 이 백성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을 택하셨습니다. 이 백성이 이집트 땅에서 나그네 생활을 하는 동안에 이 백성을 높여주시고 권능의 팔로 그들을 거기에서 인도하여 내셨습니다.
광야에서는 40년 동안 그들에 대하여 참아주시고 가나안 땅의 7 족속을 멸하셔서 그 땅을 그들에게 유업으로 주시고 약 450년 동안 차지하게 하셨습니다. 그 뒤에 예언자 사무엘 시대에 이르기까지는 사사들을 보내주시고 그 뒤에 그들이 왕을 요구하기에 하나님께서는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그들에게 왕으로 주셔서 40년 동안 그를 왕으로 섬기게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물리치시고서 다윗을 그들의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찾아냈으니 그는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다. 그가 내 뜻을 다 행할 것이다 하셨습니다. 바울의 발언이 시작이 됩니다. 여기에서 이스라엘 동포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을 특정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여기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이방인을 말하는 게 분명합니다. 이 회당 안에는 분명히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섞여 있습니다. 이제 사도 바울의 이야기에 반응하는 사람들의 차이점이 더 선명해지게 될 겁니다. 바울의 설교는 이스라엘의 기본적인 역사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은 조상들을 선택하시죠. 그 선택받은 백성은 나그네 생활을 하는 동안 인도하시고 이끌어주신 거였습니다. 광야 40년 기간, 또 정복의 시간 450년 사사시대까지 하나님은 선택하신 백성들을 신실하게 이끌어 주셨음이 증명이 됩니다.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하는 잘못된 선택을 했을 때에도 사울을 주셔서 사울을 섬기게 하셨습니다. 사울이 잘못된 선택을 할 때에도 하나님은 다시금 다윗을 선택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분명하게 보이시고 이 선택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스스로 증명하시죠. 이 일반 역사에서 강조되는 점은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인간의 역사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배반하기를 선택하는데 하나님의 선택은 늘 언제나 변함없이 유효하게 그 신실하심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다윗의 후손 가운데에서 구주를 세워 이스라엘에게 보내셨으니 그가 곧 예수입니다. 그가 오시기 전에 요한이 먼저 회개의 세례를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포하였습니다. 요한이 자기의 달려갈 길을 거의 다 갔을 때에 말하기를 여러분은 나를 누구로 생각하십니까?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그는 내 뒤에 오실 터인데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도 없는 사람입니다. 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인 동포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가운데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여, 하나님께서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이 다윗을 통해서 구주를 세워 이스라엘에 보내시는 겁니다. 그분이 곧 예수님이십니다.
아마 이 설명으로 인해서 유대인들이 술렁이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의 소식을 듣지 못한 상태라면 한편으로 의심과 의문과 적대감 또 호기심, 갖가지 반응들이 나왔으리라고 예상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이후에 말씀을 보면 알겠지만 회당에 있는 사람들이 이 말씀을 또 다시 전해달라고 요청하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게 이제 유대인들의 반응인지 아니면 회당장들, 이 말씀을 깊이 알고 있었던 사람들의 반응인지 어떤 반응인지 정확하지는 않지만 어쨌든 두 가지의 이 반응들이 동시에 터져 나온다는 것은 분명히 확인이 됩니다. 어쨌든 이 술렁이는 상황 가운데에서 바울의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바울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백성들에게 선포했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이사야에서 예언된 미리 앞서서 주님의 종의 길을 준비할 선지자가 등장하게 될 거다. 미리 길을 준비하는 자가 등장할 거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있었을 유대인들에게도 이해 가능한 이야기였습니다. 요한은 자기가 달려갈 길을 거의 다 달려갔을 때에 자신이 메시아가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해요. 그렇다면 이제 다음에 오실 분이야말로 말씀이 완성되는 메시아다라고 하는 논리적 연결이 가능해지죠. 이 구원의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바로 그 선택하신 분이시고 하나님의 선택은 이 말씀의 완성이신 분으로 인해서 구원을 성취하도록 하시는 거였습니다. 이제 아브라함의 자손인 동포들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인 이방인들 모두에게 이 구원의 말씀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에게 차별 없이 역사하고 계시는 이 말씀의 탁월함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과 그들의 지도자들이 이 예수를 알지 못하고 안식일마다 읽는 예언자들의 말도 깨닫지 못해서 그를 정죄함으로써 예언자들의 말을 그대로 이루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를 죽일 만한 아무런 까닭도 찾지 못하였지만 빌라도에게 강요하여 예수를 죽이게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그를 가리켜 기록한 것을 다 행한 뒤에 그들은 예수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수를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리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는 자기와 함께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간 사람들에게 여러 날 동안 나타나 보이셨습니다. 이 사람들은 지금 백성에게 예수의 증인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 유대인들은 예수를 알지 못하고 정죄합니다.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선택을 하고야 말죠. 그런데 인간의 선택조차도 이미 하나님께서 예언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던 것, 그분의 일하심의 거대한 선택의 일부였음이 드러났습니다.
바울은 이 모든 인간의 잘못된 선택들조차도 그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다 라고 그렇게 설명하면서 이미 예언되었던 일이라는 점을 분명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일에 대한 회개와 돌이킴이 선행될 때 얼마든지 이 구원의 복음으로 돌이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알면서도 돌이키려고 선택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신 그 저주의 책임이 인간에게 돌아가게 될 겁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리심으로써 그분이 모든 율법을 완성하셨다라고 인정하십니다. 그래서 율법이 제시한 영원한 생명의 약속, 구원을 완성시키십니다. 예수님은 그 예시가 되셔서 이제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이 효력과 혜택이 돌아가게 만드십니다. 부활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나타나 보여주심으로써 증인이 되도록 하십니다. 이제 인간의 선택이 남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이요 말씀의 완성이신 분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거절할 것인가. 그리고 이 선택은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모두에게 제시됩니다. 그들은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이어지는 바울의 설교는 더 깊은 성경적 논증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 대한 사도행전 전반의 반응들, 그러니까 환영과 거절이 동시에 나타나게 되는 걸 보게 될 겁니다. 이것은 그들의 이제 선택인 거죠. 이 선택들 속에 하나님은 당신의 나라를 확장시키시고 선택하신 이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교회를 완성해 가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에 어떤 반응을 보이며 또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 돌이켜 봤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회개하고 돌이켜서 잘못된 선택을 행했던 인간사의 수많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길 바랄 뿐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예수님을 선택하기보다 수많은 다른 인간적인 방법들, 인간적인 만족들, 인간적인 구원의 형식들을 선택하려고 할 때마다 우리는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다시금 예수님께서만 우리의 완전한 인생의 유일한 방법, 구원의 방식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돌이켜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안에서 말씀이신 분의 선택이 우리 안에 이루어져 우리 안에 이 영원한 생명이 공급되는 것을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참된 유일한 구원의 완성이신 분을 선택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면서 그 영원하신 풍성함이 우리에게 경험되기를 바라면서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의 선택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원을 이루게 하심을 우리가 선택할 수 있도록 그 영원하신 선택을 우리에게 제공하신 줄 믿습니다.
그 선택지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선택함으로 말미암아 그 기쁨이, 그 만족과 영원한 찬양이 우리 안에서 흘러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여전히 주저하고 머뭇거릴 때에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완성되심을 깊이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온전히 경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행하시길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